네, 오늘은 레드블리츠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가 헤비 아이언 마냥 엄청 크네요. 네, 이렇게 들어있네요. 먼저 레드블리츠 메탈 카드 하나. 근데 얘가 진짜 크네요. 그 다음 레드블리츠. 네, 이게 이렇게 하면은 얘가 제대로 서있지를 못하네요. 뭐 이렇게는 할 수 있긴 한데. 그러면 자동차를 한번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리를 올리고 여기 위를 올리고 얘를 내려줍니다. 그리고 이 친구도 머리를 숙이래요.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주래요. 해주고 이렇게 결합. 여기 이 팔 부분에 꽂는 부분이 있거든요. 여기도 결합을 해줍니다. 그리고 이 친구를 180도 돌려달래요. 그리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분리시켜주고 얘를 이렇게 올려줍니다. 제가 잘못했네요. 자, 요렇게 그리고 밀어줍니다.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밀어줍니다.
네, 얼떨결에 성공했습니다. 확실히 레드블리츠는 그 만화판의 레드블리츠랑 비슷하네요. 그 얼떨결에 눈도 그 만화랑 거의 비슷해요. 그리고 부스트 감바에라. 그럼 한번 장착해볼까요? 장착해보겠습니다. 먼저 분리 해주시고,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그리고 이런 다음에 돌려줍니다. 얘는 다리가 제대로 안 세워지네요.
부스트 간바이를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. 네, 완성됐습니다. 부스트 간바이를 장착한 레드블리츠. 에휴, 정말 얘 피곤하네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